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11월 1일 12시 15분 지금 새벽 시간입니다. 자, 전일이죠. 10월 28일, 31일 월요일. 오늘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화요일인데 12시 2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무료방에 계속 이제 종목들도 좀 알려드리고 어떤 뭐 이런 식으로 뭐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분석도 이제 방금 이제 11시 23분 뉴욕 증시, 미국 증시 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것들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일단 무료방에 함께 오시면 제가 요즘에 영상을 좀 찍어드리는 게 좀 힘든 상황들이라 최대한 뭐 찍어보곤 있는데 최대한 우리 무료방에서 공부방에서 계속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 폴란드 원전 수출한다라는 소식들이 좀 있었습니다. 한국형 원자력 수출 오후 7시, 6시 반쯤 이런 소식들이 좀 나와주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황급하게 제가 이제 볼일 다 끝내고 영상을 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수급이 좀 좋아지겠죠. 이제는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도 이렇게 높은 수준들은 아니고 외국인 기관의 순매도 흐름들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우선 우리 웨스팅하우스, 제가 좀 주목하는 부분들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웨스팅하우스, 폴란드 쪽에서 사우디도 좀 예정이 되어 있는 것들도 있는데, 웨스팅하우스 1차 협력사를 일단 선정을 좀 했습니다. 1차로 웨스팅하우스 우선 선정을 했는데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모습들, 충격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진 않았거든요. 일단 거기에 대해서 주목을 해보자. 일단은 민감도가 많이 좀 낮아졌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상황에서 2차 쪽으로는 이제 한국으로 선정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러게 되면은 미국하고 한국하고 이 원전에 대한 동맹, 특히나 이제 최근에 웨스팅하우스가 캐나다 쪽으로, 캐나다 사모펀드 쪽으로 이게 좀 매각이 좀 됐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 웨스팅하우스가 한전 측에다가 소송을 건 거, 소송을 걸었던 것들 입장에서도 폴란드 입장에서도 웨스팅하우스 특히나 이제 미국 쪽에 관련이 좀 있다 보니까 매각이 됐다라고 해도 미국 회사라고 볼 수 있잖아요. 원천 기술 자체가. 그런 식이다 보니까 미국을 완전히 정치적으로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한국으로도 단독으로 주기도 미국이 신경 쓰이고 약간 그런 국가 영향력 차원인 것 같습니다. 외교적으로 충분히 좀 풀 수 있었던 문제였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완전히 다 가져올 수는 없었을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좀 뭐 한국도 미국 눈치를 좀 볼 수밖에 없었겠죠.
일단 어찌됐든 간에 폴란드 입장에서 미국으로 웨스팅하우스만 하기에는 캐나다 쪽 그리고 사모펀드 쪽이다 보니까 원전 건설 능력이라든가 운영 능력들 약간 여기에서 의구심이 좀 생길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한국을 또 이제 여기서 2차로 선정을 하면서 한국을 좀 끼워 넣은 것 같아요. 약간 여기에 대한 부분들은 기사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좀 빠를 것 같으니까. 자, 일단 지난 이제 10월 29일 당시 기사인데요. 원전 미국 선정했던 폴란드 31일 한국을 찾아가지고 2단계를 논의를 했다. 2단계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얘기냐면은 원전 건설 사업자로 일단 미국 웨스팅하우스를 선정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듯이 이 내용들인데 이거는 뭐 정리해가지고 10월 25일에 제가 올려드렸던 내용들이거든요. 자, 이거를 뭐 이렇게 메모장에 옮겨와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웨스팅하우스가 한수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미국 허가 없이 원전 수출을 하지 마라. 이런 어떻게 보면 폴란드의 얘기를 한 게 되겠죠. 폴란드에 한국 단독으로 입찰을 해버리면 우리가 웨스팅하우스가 계속 소송을 제기를 했던 거에서 건설 중에서도 불확실성이 생길 것이다. 약간 이런 것들을 어필한 거라고 봅니다. 수주에 대한 약간 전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웨스팅하우스는 캐나다에 매각이 됐다라고 했죠. 그렇다고 폴란드가 웨스팅하우스에게 맡기기에는 일단은 원전, 이 사모펀드 쪽에 매각이 됐기 때문에 원전 관리 능력이라든가 건설 능력 그런 거에서 의구심이 좀 생겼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웨스팅하우스가 소송이 뭐 지금 당장 있었던 건 아니고 약간 전략적인 부분의 성격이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소송이라는 게 2017년도부터 계속 있었던 최근 발생한 소송은 아닙니다. 다시 얘기를 소송을 다시 넣었던 것들인데 최초의 소송은 2017년도부터 진행이 좀 됐던 거예요. 당시에 보면은 아랍이 바라카 원전 수출을 할 때 당시에 기술 자문료를 지급을 했었고 증기터빈 같은 경우에서도 모회사였던 일본 도시바한테 하청을 주기도 했습니다. 약간 이렇게 협상에 대한 여지들은 계속 이전의 소송도 있었지만은 협상으로 풀어나갔다. 자, 원전 동맹이라던 미국이 어떤 입장을 취할지가 중요하겠지만 폴란드 신규 원전 사업은 6기가와트, 6에서 9기가와트 여기서 규모로 가압강수로 6기 정도, 경쟁국가는 미국, 한국, 프랑스 6기 정도죠. 여기서 이제 APR 1400, 여기 이거는 한국형 원자로가 할 수 있고, 이 한국형 원자로에 웨스팅하우스의 주력 원자로 원천 기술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미국의 허가 없이는 수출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지식재산권 소송, 미국의 허가가 필요하다는 내용은 일단은 주장일 뿐이고, 뭐 일단은 우려는 좀 반영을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들이고, 일단 뭐 이렇게 이 직전 상황들은 할 수 있을 거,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폴란드 전력공사 등의 관계자를 서울에 찾아가지고 한전 그리고 한수원, 폴란드 페트누브 화력발전소 부지에 원전을 짓는 폴란드 원전 2단계 사업에 대해서 협력 의향서를 체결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면 1단계 산업은 미국이, 2단계 산업은 한국이 맡게 될 공산이 크다. 자, 이런 내용들이죠. 웨스팅하우스가 한때 세계 1위 원전 기업이긴 했었는데 79년 미국 펜실베니아 여기서 원전 사고 이후에 신규 원전 건설이 지지부진해지면서 현재 독자적인 원전 시공 능력이 현저히 좀 떨어진 상황들이다. 더군다나 이제 캐나다의 사모펀드 쪽으로 매각이 됐으니까 약간 폴란드 입장에서는 고심 끝에 1단계, 2단계 나눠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입장에서는 2단계라도 받았다라는 것들이 상당히 다행스러운 부분들이겠죠. 미국 정부도 폴란드의 동맹관계를 내세워가지고 미국 업체 측면을 지원했다. 폴란드 정부는 최근 1단계 사업자로 미국 웨스팅하우스를 선정을 했고, 미국 의회가 자국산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지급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처리 이후 다시 한번 미국으로부터 뒤통수를 맞은 셈이다. 자, 시공 능력에서 한국 업체들에 비해서 좀 뒤떨어진 웨스팅하우스가 한전 한수원의 협력에 손을 내밀지 않을 수 없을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고, 폴란드도 이 점을 잘 알고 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그 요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이렇게 정리를 앞서 상황들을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2단계는 좀 유력하다라는 것들에서 일단은 웨스팅하우스의 1단계가 선정이 됐지만 주가 하락에는 제한적이었다. 이런 부분들, 기대감들은 계속 남아있었던 상황들이다. 결론은 완전히 난 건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을 일단 앞서 상황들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런 기사가 바로 또 나와줬습니다. 폴란드 민간 원전 최대 4기 건설 추진한다. 100% 본계약할 거다. 자, 2기 정도는 1단계는 이제 저쪽에서 웨스팅하우스가 한다라고 하는데, 한국형 원자력, 민간 원자력을 APR 1400, 이게 이제 한국형 원자로라고 방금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최대 4기 건설을 추진하기 위해서 한수원이라든가 폴란드 민간 발전사 국영전력공사가 협력 의향서를 체결을 했다. 이 4기, 제가 직전에 방금 말씀드렸던 거는 6기에서 9기 수준의 규모다라고 했는데, 이 중에서 4기 정도가 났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이 정도 수준이면은 웨스팅하우스가 오히려 뭐 그냥 약간 보여주기식이 아닌가. 오히려 1단계, 2단계로 나눠지긴 했지만은 4기 정도로 우리가 가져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수주를 받았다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좀 해석이 되거든요. 일단은 이례적으로 폴란드 국유 재산부 장관이 방한해가지고 산업통상부 장관이랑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사업의 안정적인 추진을 보장을 했다라는 내용들 일단 호재로 나와줬습니다.
6기에서 9기 수준이었는데 4기 정도를 우리가 수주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들은 뭐 일단은 긍정적인 그런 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규모가 최소 10조 원 규모라고 하고, 한국형 원자력, 이거 미국에 밀린 정부 사업과는 좀 별개로 진행을 한다. 정부 주도 산업은 미국이랑 같이 하고 2단계는 우리나라에 주는 거고, 이제 민간 주도 산업 같은 경우에서는 이 한국이랑 좀 손을 잡고, 약간 이런 정치적인 부분에서 미국을 완전히 배제를 시키지 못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정부 주도 산업에서는 탈락을 했다. 그래서 일단은 노형 수출이 아랍 이후에 원전 이후 약 13년 만에 좀 진행이 됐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빈손으로 끝나진 않았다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다행스러운 부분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최대는 40조 원 규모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폴란드 민간 발전사의 최대 원전 4기 건설하는 사업을 추진한다라는 소식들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한국형 원전 2기 또는 4기까지 짓는 사업이죠. 뭐 일단은 규모가 확실하게 확정되는 것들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좀 고배를 마셨던 6기 건설 사업과는 별개의 프로젝트라고 하고, 그래도 이제 미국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2단계 원전 산업은 우리나라로 주고, 그리고 민간 산업은 우리나라에게 4기 정도까지 주는 것들. 이렇게 되면은 미국이나 폴란드 입장에서도 고심을 좀 많이 해본 끝에 이런 결론들을 좀 내린 것 같습니다. 일단 이로써 우리나라 같은 원전 이 수주 자체가 완전히 이 효율성, 이런 뭐 경쟁력 같은 경우는 좀 입증이 된 그런 상황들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떤 움직임들을 보여줄 것인가. 일단은 저는 호재로 판단이 좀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두산에너빌리티가 계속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들은 일단은 뭐 웨스팅하우스, 우리나라에 좀 2단계 산업, 2단계 이거를 좀 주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좀 실망감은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인 것 같은데, 팩트 체크를 좀 해보자라고 하면 체코 사우디 수출도 남아있다라는 것들이랑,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서는 웨스팅하우스의 주기기를 공급을 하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웨스팅하우스의 주력 원자로 AP1000, 이거 미국형 웨스팅하우스의 주력 원자로죠. 우리나라는 APR 1400입니다. 일단 여기에 납품을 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주기기를 공급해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는 삼원과 하양 원전의 웨스팅하우스가 개발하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기기 원자로 증기 발생기 등 핵심 설비를 제작을 했던 것들.
일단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폴란드 웨스팅하우스 쪽으로 납품을 한다라는 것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수혜를 참여할 가능성들이 여전히 높은 수준들이다. 일단은 확정이 돼야 되겠죠. 확정되는 것들. 자, 여기 이런 상황들이고 민간 원전 이런 것들도 이제 한수원이 참여를 하기 때문에 한수원 컨소시엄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참여할 가능성들도 높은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전히 원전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수혜주는 원전이다. 두산에너빌리티다. 이렇게 원전 수혜주는 두산에너빌리티가 핵심이다. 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여전히 완전히 빈손으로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목도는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좀 됩니다. 이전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SMR 같은 뭐 호재성 재료들도 좀 있는 상황들인데, 우리 이집트 엘다바 원전도 좀 이제 수주를 좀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on-hand 수주가 좀 있는 그런 상태이기도 하고, 자, 엘다바 원전 관련돼서도 좀 설명을 드리면 이게 완전히 불확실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게 보면은 지난 8월에 러시아 주도의 이집트 원전 엘다바 프로젝트 약 3조 원 규모의 일감을 따냈다. 러시아형 가압수력 원자로 여기 기자재를 공급하고 터빈 등을 시공하는 사업이었다. 여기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포함이 되어 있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집트 엘다바 원전 관련 수주액의 한 6천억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다. 폴란드 수주가 확정되면은 주기기까지 공급하기 때문에 전체 수주액은 원전업계가 차지하는 비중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높아질 것이다. 여기 보면은 웨스팅하우스가 수주한 400억 달러 규모 폴란드 원전 산업의 주기기 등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납품할 가능성들이 좀 있는 상황들이고, 민간 원전도 한 4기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은 상황들이 되겠죠. AP 1400 이것도 참여를 하는 게 두산에너빌리티니까. 일단은 6천억 원 정도로 이 엘다바 원전, 이집트 원전 엘다바 프로젝트에 약 3조 원 규모에서 6천원을 두산에너빌리티가 따왔다, 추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좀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게 건설이 제대로 좀 될 수 있을까? 건설이 제대로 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러시아가 지금 국제적인 좀 뭐랄까 무역에 좀 차질을 받을 수 있을 가능성들이 있잖아요. 이 원자재 같은 것들, 수출, 수입, 물류 이런 것도 좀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인가? 전쟁 중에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약간 이 건설에 차질이 없을까? 건설에 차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러시아 이거 돈을 제대로 좀 받을 수 있을까? 여기에 따른 걱정은 좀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지지부진한, 뭐 두산도 블록딜을 좀 진행을 했었던 상황들이긴 하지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계약금이라든가 시공을 하고 난 다음에 약간 금액을 조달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 거 않을까, 그런 뭐 우려감들, 그런 것들이 반영이 좀 되고 있는 상황들인데, 우선은 폴란드, 그 다음에 사우디, 체코도 좀 예정이 계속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폴란드에 대한 1단계, 2단계 동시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뭐 엘다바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뭐 민간 주도 폴란드의 4기 정도의 원전, 한국형 원자로 수출을 하는 것들, 여기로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의 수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좀 되기도 합니다. 여기 일단은 21선 상단 부분, 지금 주가가 더 이상 뭐 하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은 아닙니다. 그런 상황들이 충분히 주가가 좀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체크 상황이 좀 판단이 좀 되는 수준의 주가에 위치해 있는 상황들인데, 일단은 1,400원 여기 21선을 돌파를 하는지 박스권을 이탈을 하지 않고 돌파할 가능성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는 이 15,000원 그리고 17,000원까지 차익 실현 매물들을 또 얼마나 소화하느냐가 좀 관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에서 언론에서 주목을 하면서 시장에 좀 주목을 해주면은 단기적으로 빠르게 17,000원 수준까지는 좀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17,000원 부근까지 좀 올라오면 이전에 좀 물리신 분들 대응하고 나서 탈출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 소화 흐름들을 좀 거칠 수 있으니까 이후 이때 이 부근에서 비중을 조금 덜어내시고, 대응을 잡고 비중을 좀 덜어내시고 조정을 받을 때 이 덜어냈던 부분들 주가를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평균 단가를 더 대폭 낮춰보시는 거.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 2만원 상단 부분 한 22,000원 수준의 평균 단가다라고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10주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 부분에서 반등 돌파하는 모습들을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겠죠. 21선을 돌파를 하는 거, 또 지지를 받을 때 아니면 슈팅이 나올 때 좀 추가 매수를 좀 진행을 한 다음에 제가 여기서 뭐 10주나 뭐 20주 정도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가 17,000원 이 부분까지 좀 조정을 받잖아요. 그럼 이 20주를 여기서 정리를 하고 다 조정을 받고 반등이 나올 때, 아니면 슈팅하고 조정을 받을 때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다시 20주를 재매수를 하는 거예요. 매도를 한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평균 단가는 낮아지고 비중의 현금에 대한 부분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여력에서 최대한 대응이 되기 때문에 단가도 계속 조절하면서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것들이죠. 일단은 단기적으로 급등할 가능성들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주목을 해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좀 빠르게 잡자. 이제 단기 목표 구간들은 7,000원, 17,500원 이 수준들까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인 그런 생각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개인적인 생각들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제 공략주도 이렇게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거든요. 이제 뭐 오늘도 관련 종목들 몇 개 이제 좀 보내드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종목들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같이 함께 좀 이 종목들 어려운 시장 이제 앞으로 좀 시장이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함께 좋아지는 시장들 앞으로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 우리 무료방 링크는 댓글에 있으니까 고정 댓글 체크를 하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시장에 대한 부분들 방금도 이제 제가 시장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제 11시 47분에 뉴욕 증시가 수익률이 어떻고 뭐 어떤 지표들이 발표가 됐고 이런 것들 계속 이제 설명을 좀 올려놨습니다. 일단 보시면서 함께 시장에 대한 흐름들 파악하시면서 같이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 개인적인 그런 생각들 참고해 주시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